네, 이 시간에는 주님의 이 부르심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. 어느 날 이상 중에 이 가라지, 이 하나님이 그들을 가라지라고 하는 자들이 이 땅에서 가인의 계보 짐승들이라 이렇게 말하죠. 그들이 나타났습니다. 아주 악당들이. 근데 그들이 나타나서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빼앗으려고 할 때에 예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다가오시면서 나의 손을 잡고 집 모퉁이 어느 곳에 앉으셨습니다. 얘야, 저기를 보라. 저 악한 자들은 세상에 지혜가, 지혜가 충만하단다 하였습니다. 세상을 다스리는 이 악당들, 엉겅퀴 가라지라 하는 이 짐승의 씨들, 그들은 이 땅에 가인의 계보에서 나오는 짐승 같은 악한 영을 가진 자들을 나타내는 이 말인데, 이 땅에 두 짐승이 나와서 인간의 삶을 통치할 때 짐승의 표를 받는 시대가 곧 다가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강제로 짐승의 표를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때는 그때를 대비해서 말씀하시기를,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얘야 저기를 보라 하니 바라보니 공중에 커다란 스크린이 달려 있었습니다. 그 스크린을 향해서 주께서 대언한다 하셨고, 또한 생기야 들어가라 이렇게 할 때에 생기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생기가 들어가니 이 뼈 저 뼈 소리가 나면서 뼈들이 맞춰지는 이 소리가 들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이 무엇입니까? 궁금해 했었는데 모두가 다 깨닫게 해주셨어요. 이 땅에 성도들이 산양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생기를 넣어서 산양을 살려주는 것이라 하였습니다. 대언의 영으로 마지막 때 예수가 하신 것과 똑같이 대언의 영으로 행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거였네요. 이 땅에 하나님의 이 종들에게 생기를 넣어줘서 대언하라 하신 것입니다. 대언의 영으로 이 땅의 마지막 때 추수 때 또한 대언의 영을 받은 이 세 천사를 택하셔서 실제로 세 천사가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. 천사의 인을 치는 이 세 천사가, 사람 천사가 나타나서 이 구원의 라파엘 천사를 붙여주사 마지막 때 이 천사 일을 하나님이 종들에게 대언으로 택한 자들에게 모두 천사의 인을 받게 해주라 할 때 택함 받은 이 세 천사가, 세 명의 이 세 천사가 라파엘 천사와 함께 예수의 피가 이제 입술을 통해서 이 목소리를 통해서 영적으로 모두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라파엘 천사와 함께 예수의 피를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마에 피를 발라줬는데, 이 피를 발라줬다 하는 것은 우리의 입을 통해서, 세 천사의 입을 통해서 예수의 피가 영적으로 흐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또한 사람 천사와 영물 천사와 또 성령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성령과 함께 모두 동역을 해서 이 열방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사의 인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은 짐승의 표를 안 받지 않게 될 것이고 피난처로 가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이 피난처에는 지에스랜드 유통망 네트워크를 연결을 해서 그곳에서 영원한 이제 복음으로 굵은 베옷을 빨아 흰옷으로 갈아입게 되면서 예수님이 시온산에 오실 때 그들도 흰무리로 십사만 사천으로 시온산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의 첫 열매로 좌편 보좌에 앉게 된다는 것입니다. 공중재림 때는 아들들이 휴거되는 것이고 지상재림 때는 종들이 구원의 확정을 이루는 것입니다. 아멘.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. 아멘.